아침도 참 예쁘네요.
Boss still sleep.
이 친구들이 지금 헤매서 못 갈 것 같아. 솔깃한. 지금까지 중에 처음으로 비가 와요. 계속 날씨 좋았거든요. 근데 문제는 내일 코모도섬 가는 리브어보드를 타는 날인데 무슨 일이야? 비가 와요. 배 타야 되는데 코모도섬 가야 되는데 내일 무사히 탈 수 있겠죠? 어떡해. 하늘에 구멍 뚫린 것 같아. 오늘은 리브어보드 가는 날이고요. 어제 비가 그렇게 많이 왔는데 지금은 날씨가 화창합니다. 다행이에요. 가서 체크인하고 저희는 롬복에서 들어갈 거라서
고양이 밥이 콘프레이크가 됐네.
어? 다 불었어. 롬복으로 가서 다시 이동한다고 합니다. 일단은 길리 항구에서 체크인부터 먼저 하러 갈 거예요. 길리는 아침도 참 예쁘네요. 길리에 있는 동안은 가볍게 잘 다녔는데 다시 오늘부로 배낭을 짊어지고 걷는 신세가 됐습니다. 무거워.
Boss still sleep.
아하.
아,
Okay.
지금 롬복 가는 배 타러 왔는데 보스가 자고 있대요. 지금 7시 10분이고 원래는 7시 50분 예약인가?
7시 45분까지 오라 했어.
아, 7시 45분까지 오라고 좀 일찍 왔나 봐요.
원래 생각은 물어보고 커피 한 잔 마시러 갈 생각이었는데 여기 친구들이 지금 헤매서 못 갈 것 같아.
얘기가 안 돼 있나 봐요. 롬복으로 못 가는 거 아닌가 싶네요 지금.
큰일 났어요. 옆에 서양인 언니 오빠들이 우리랑 같은 배 탈 것 같은데 저들은 벌써 친해졌어요. <laughs> 우리는 아마 <laughs> 외딴 섬같이 있지 않을까요? <laughs> 더 친해지겠네 우리. <laughs> 저희는 롬복으로 가는 배를 탔어요. 가긴 가나 봐요. 되게 걱정했는데, 그지? 롬복 가서 그 사무실까지 잘 찾아가 볼게요. 저희는 롬복 방살에 잘 왔고요. 직원분 따라서 지금 사무실로 가고 있습니다. 코모도 가는 배는 3개 회사가 있대요. 그 중에 저희는 골든아일랜드 크루즈를 타고 갈 거고.
Hello, Giri. Public transport, you go now. You go now. Where going?
없다.
Huh? It's good.
있네.
아예.
<laughs>
물이라도.
좀 걸어가 보자. 마트도 있고 있네 다.
10시?
응.
한 시간이 남았네.
그니까. 길리 마타라, 길리 트라왕안. 저기서 이렇게 가나 보네. 게이트가 있네.
아, 여기서 길리 가고 이제.
아, 길리티.
그렇네. 그래서 자꾸 길리 길리 가는 거야.
아, 길리 항구로 가서 배를 다시 탄대요. 저희 짐을 일단 실렸고 작은 짐만 가지고 탑니다. 우와, 멋지다. 우리 몇 시간 왔지, 오빠? 지금 1시 17분인데.
아침 7시에 출발해서 8시, 9시, 10시, 11시, 12시.
아니지. 10시에 일단 사무실에서 출발했잖아요. 버스 탄 거는.
어쨌든 7시간 걸려서 배로 왔네.
와, 배 좋았으면 좋겠다. 사람이 생각보다 되게 많은데?
어?
사람이 많아.
사람이 엄청 많네?
늘었어.
다 같은 배인가 보네.
36명인가 탈 수 있다 그랬는데?
그쯤 되겠네.
아, 그 정도 되나? 와우. 여기저기서 모아가지고 가는 거구나. 되게 힘들게 타는데?
나 지금 갈 수 있는 거 맞나? 가방 뒤로 밀까? 카메라 꺼야 돼? 아,
We get on the room now. Yeah, just follow me. What's the name? Miss Joanna Maria, and then Alva, and then
저렇게 방 가르쳐주나 보네. 화장실은 이렇게 생겼어요. 우와. 샤워실이고 방들이 다 이렇게 생겼네요. 오! 이곳은 3박 4일 동안 저희 방입니다.
가방 갖고 올게.
오!
네 가방이 있었는데 어디?
저기 있다. 끝에.
이거
응. Welcome drink 준비해 주셨고요. 저희도 배에 타서 welcome drink 먹습니다. 파파야 주스래요. 엄청 달다, 그지?
홍시 갈아놓은 것 같아.
맞아. 저희는 deluxe cabin으로 신청해서 둘이서 자는데 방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문을 닫고 왔나 봐.
안 닫았는데요. 닫고 올까요? 방문 닫아야 되는 거였어?
너무 좋으냐.
우와.
하이틴 그 같지? 그 이름 뭐 아우터뱅크.
아우터뱅크스.
<laughs> 난 그거밖에 생각 안 난다.
<laughs>
넷플릭스 영화 중에, 드라마 중에 아우터 뱅크스라고 있는데 여기 있는 외국인들 보면은 그 아우터 뱅크스에 나오는 그 배우들 같이 생겼어요, 전부.
그 자체. 저는 여기에서 완전 악입니다. 언니들 완전 핫해요. 멋지다.
저희 배입니다.
돌려줘?
이제 요거 타고 3박 4일 동안 코모도 섬 등등 여러 가지 투어를 할 겁니다.
까지 갑니다.
저희 방이 제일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다른 방도 구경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방
아, 뜨거. 야, 씨, 초도 뜨겁다. 여기가 선장실인가 봐요. Hello.
Tidak boleh izinin masuk kurang dari
화장실이 군데군데 엄청 많이 있네요. Hello. 여기가 이제 밥 먹고 이제 뭐 하는 장소인가 봐요. 배가 생각보다 막 그렇게 크진 않아요. 딱.
아, 저 위에 오빠 선베드 같은 거 있나 봐.
아, 여기 3층도 있네요.
빨래도 널고 하나 보다. 수영복 같은 거.
와, 여기 뭐 선탠하는 장소인가 보네.
우와. Good. 오빠 되게 용감해졌네. 이제 내 따까리 묶고 보네 그냥. 화상 연기 봐라.
와, 뭐 풀.
Sorry, good afternoon all you guys. How are you? Good, yeah? So the first one I would like to say welcome you all to your home for 4 days tonight. So it calls the name of our boat. It's here. It calls Tsunami.
첫 식사네.
응.
맛있어요?
응. Good.
하자마자 밥주는 좋은 데다.
I just fancy some more rice.
응. 저분들 기다리고 있었어.
뭐?
자리 없어서 저기 서서 기다리셨나봐.
왜?
응? 아까 계속 서서 얘기하고 있었잖아.
말라.
응? 열심히 가고 있다.
아, 배 가고 있네.
응, 전혀 몰랐네. 아, 아까 그 아저씨 타지도 않았잖아.
응?
아까 술 얘기하던 아저씨는 타지도 않았잖아.
아, 맞네.
우리 알아서 샀으면 됐다니까. 이거 커피고 설탕. 이건 뭐지? 이거 티다. 물 여기 있어요. 안에서 음식하고 계십니다. 어?
아우, 연기 봐. 연기 어디서 나는 거고?
밑에서? 와.
저기 보이는 게 저희 배고요. 저기서 조그만 보트로 갈아타고 여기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카나와 섬이고요. 아주 간단한 트레킹이라서 슬리퍼를 신고 가도 된다고 이야기해줘서 진짜 슬리퍼 신고 가고 있어요. 선셋 명소라는데 지금 시간은 4시 49분이고요. 올라가서 아마 sunset 보고 내려와서 배로 다시 돌아가서 디너 먹을 것 같아요. 오빠는 뒤에 이렇게 오고 있어요. 카나와 섬에서 지금 소프트 트레킹을 하고 있습니다.
날씨 죽이네.
어제 비 와서 엄청 걱정했는데 걱정할 날씨가 아니었네요. 소프트 트레킹 맞지?
View가 죽입니다. 여기는 돌 보는 데인데 한국 사람은 저희밖에 없어요. 좀 세계 각국의 사람들이 엄청 많은데 한국 사람은 없습니다. <laughs> 여기서 자고 있어요.
깜짝 놀랐네.
<laughs> 저희는 이제 배 타고 3박 4일 일정 중에 이제 이틀째입니다. 손도 흔들어주고 카메라 안 보나?
따뜻한 거 나왔다.
뭐?
바로 뒤에.
이거?
Good morning.
Morning. 아닌가?
그러니까.
Hey, hey, hey.
여긴 저희 방입니다. 에어컨 겁나 시원하고요. 가방 이렇게 풀어가지고 선반에다가 다 정리했고요. 이렇게 침대에서 이렇게 누워서 밖에 이렇게 바다, 창문이 3개 있어요. 애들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열면 죽이죠? 배가 지금 천천히 가고 있는 게 뭔가를 할 것 같아요. 고래상어 먹이를 주는 것 같아요.
물이 자꾸 뒤로 가.
찍었어?
몰라, 모르겠어. 잘 안 보여.
힘들어?
너무 귀여워. 귀여워. 입만 내놓고 있어.
잠깐만.
졸기탱.
아, 우와.
바로 밑에 왔어.
버티지 말고 자. 자는데 자꾸 버텨. 주무세요.